<clears throat> 컨디션이 뭐 너무 별로 안 좋고 또 너무 힘들고 해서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. 오늘은 쉬고 어제는 99,000원 벌었죠. 99,410원 벌었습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뭐 하여튼 너무 많습니다. 대한제당, 한국석유, 그리고 현대그린푸드, 태영건설우, 이거는 이제 그걸 보내는 거죠. 예. 퍼시스, 수산중공업, 풀무원, 3일, 한국테크놀, 예. 하여튼 IOK, MI텍, 크라운제과, TS트릴리온 이렇게 뭐 억수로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예, 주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3종목 갖고 있습니다. 예. 일을 가든 안 가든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찍 일어납니다. 예. 오늘은 호박잎 삶아서 밥 먹으려고, 예, 호박잎 좀 따왔습니다. 가끔씩 쉬어줘야 됩니다. 예. 오늘 쉬고 도서관에 가서 책도 좀 빌리고, 비가 왔나? 제 차량 가격보다 더 비싼 차를 수리비를 주면서 차를 고쳤습니다. 예. 여자하고 차하고는 바꾸는 거 아니라고 이래 <laughs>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아, 하늘에 구름이 많네요. 오늘 그 비나무. 저는 저 차가 오래돼 갖고 페인트도 막 벗겨지고 이런데 이 친구는 내하고 역사입니다. 역사. 나와의 역사. 예. 오늘 같은 날 사실 일하면 억수로 편합니다. 예. 날씨도 선선하고. 근데 그냥 하루 쉽니다.
<clears throat> 어제 먼지가 많이 나는 데서 일했더니 목이 안 좋습니다. 예. 의사 선생님이, 의사가 아니고 한의사구나. 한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생강을 많이 먹으래요. 그래서 항상 생강차를 한 잔씩 먹습니다. 좋겠지 뭐. 음악은 한 두 번씩 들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한 번 들으면 좀 약하고. 예. 저는 호박잎 삶아서 먹는 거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된장에 삶아 먹으면 억수로 맛있습니다. 오늘은 주식이나 좀 하고, 뭐 도서관에도 좀 가고, 뭐 이래 편안하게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